롤리 롤리 롤리.
자기야, 이거 좀 그만 들으면 안 돼?
이거?
어.
하루가 멀다 하고 설레는데
자기랑 있을 때 계속 이거 들, 듣는 것 같은데?
있잖아 baby.
집에서도 듣고 여기서도 듣고. 진짜 춤 그만 춰. 아, 아 겨드랑이. 아 진짜 왜 저래? 발목 아프다 안 했나?
헤헤헤헤. 맛있게 먹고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아, 이거 용 쓰는 걸로 봐서 이거 모닝똥을 싸려고 하나? 그댄 먼 곳만 보네요. 내가 바로 여기 있는데 조금만 고개를 돌려도 날 볼 수 있을 텐데. 처음엔 그대로 좋았죠. 그저 볼 수만 있다면. 하지만 끝없는 기다림에 이제 난 지쳐가나 봐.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그대 영원히 내 모습 볼 수 없나요? 우어, 나를 바라보며 내게 손짓하며 언제나 사랑할 텐데 영원히 널 지킬 텐데. 예, 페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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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음. <laughs> 그만 빨어. 그만 빨어.
잡게 해봐봐.
어, 이쪽은 잡고 있노.
어, 자꾸 둘 다 잡고 있어? <laughs> 표정, 표정.
이쪽 아니 이쪽은 잡고 이쪽은 잡고 있다.
와, 와.
옳다고.
어, 바둥바둥 얼굴.
오, 오, 헤엄치는데?
오, 어디 보고 있는데?
그러게.
음.
아, 배고파.
아.
아이고, 배고파서 서러운 낙지야.
음. 음.
음.
음.
있는 힘껏 사네.
응. 응. 아까 왜 울었어? 응? 어. 아, 배가 고팠어. 까꿍. 어잖아.
아니야.
어, 웃을 것 같은데? 괜찮아. 음, 음. 그냥 미소로 웃잖아. 이.
어, <laughs> 어이, 갑자기? 어.
어! 어!
왜, 왜 이렇게 했는데?
와!
어, 이상해.
얘 뭐가 트였어 지금.
오.
웃을 때 이렇게 목소리 낸 적 없어. 어, 이렇게 <laughs> 목소리로 웃은 적 처음이야.
우와. 어, 너무 신기하다.
컸다 컸어. 어, 신기해.
신기하네. Yes. 쫄기야.